이천이 년 미스터 코리아 구십 킬로그램 마이너스급 이 위, 이천삼 년도 미스터 서울 그랑프리, 미스터 와이엠씨에이 일 위, 이천육 년 전국체전 마이너스 팔십오 킬로그램급 삼 위. 안녕하세요. 트레인포히링의 티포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일일 일 영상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디빌더는 대한민국 올드 스쿨 바디빌딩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 김성국 선수입니다. 백칠십일 센티미터의 키에 시합 체중이 팔십오에서 구십 킬로그램 사이였던 김성국 선수의 백그라운드는 파워리프팅에 있었습니다. 그가 파워리프터로 전성기를 보내던 시절에 그의 스쿼트는 삼백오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는 삼백삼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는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총 삼 대 중량이 합쳐서 구백오 킬로그램에 달했습니다. 보통 파워리프팅 백그라운드로 보디빌딩 시합에 출전하는 선수로서는 자니 잭슨과 래리 윌즈 등이 있는데요. 이 선수들의 특징은 강력한 코어 근육과 선명한 복근, 또한 중앙 등 근육과 승모근이 과하게 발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다년간의 스트렝스 훈련으로 인해서 두껍고 크게 자리 잡은 몸통에 비해서 사지가 약한 편인데요. 물론 파워리프터형 바디빌더들이 갖고 있는 선명한 복근이나 강력한 중앙 등 근육과 승모근을 갖춘 김성국 선수지만 기존의 파워리프터형 바디빌더들이 갖고 있는 체형에 대한 편견을 깰 정도로 그의 체형은 보디빌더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즉, 보디빌더로서 갖추어야 되는 장점과 파워리프터형 보디빌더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장점을 모두 합친 것이 김성국 선수의 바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대 중량이 구백 킬로그램 이상을 웃돌던 강력한 파워리프터에서 보디빌더가 되기 위해서 김성국 선수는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의 근육과 지방을 감량해야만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감량폭을 뚫고 나온 김성국 선수의 보디빌딩 체형은 완성도 또한 꽤나 훌륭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전매 특허인 산봉우리같이 솟은 이두는 국내 보디빌딩에서 가장 훌륭한 이두 근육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부터 보디빌더로서 김성국 선수를 심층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성국 선수의 라인업 포즈입니다. 꽤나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강력한 중앙 코어의 분리도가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몸의 중심부에 있는 근육의 separation이 그의 힘을 말해주고 있지만 그의 사지 역시 기존의 파워리프터형 바디빌더들과 달리 꽤나 두터운 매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 번 포즈에서 당연히 눈길이 가는 것은 김성국 선수의 팔 근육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이 번 포즈와 일 번 포즈를 합쳤을 때 전면 광배근이 조금 더 눈에 띄게 보이지 않는 것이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다음 측면 포즈에서 김성국 선수의 하체를 잘 보시면은 대퇴사두 앞다리와 이두, 뒷다리가 정확하게 잘 갈려 있습니다. 상체로 가시면은 김성국 선수의 강점인 팔이 부각되고 측면에 외복사근이 정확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의 코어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고 있죠. 다음 후면 포즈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파워리프터형 바디빌더답게 중앙 승모근과 등 근육이 굉장히 두텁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광배근도 꽤나 길게 자리 잡고 있는 김성국 선수가 광배 하부 쪽과 측면의 넓이가 조금 더 넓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 lat spread 포즈에서는 더욱더 그러한 모습들이 잘 보여지고 있는데요. 중앙에 있는 등 근육의 볼륨감은 확실히 좋습니다. 하지만 등 근육의 너비가 광배근이 조금만 더 발달됐더라면 더욱더 강점으로 작용했을 것만 같습니다. 다음은 저 트포이가 생각하는 김성국 선수의 최고 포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체의 분리도, 외복사근, 그의 강점인 팔 근육, 이 세 가지의 조화가 조화를 이루면서 극에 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워리프팅 백그라운드의 바디빌더들이 갖고 있는 강점은 그대로 보유하고 있으면서 바디빌더로서 갖추어야 되는 근육의 균형미 역시 갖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 top level의 최정급 선수들에 비해서 근육의 separation이나 컨디셔닝의 수준이 조금은 모자랄 수 있는 김성국 선수이지만 타고난 근육의 모양과 사이즈, 특히 그의 강점으로 작용했던 팔 근육은 그의 매력이 얼마나 보디빌더로서 훌륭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대의 보디빌딩 기술이 김성국 선수의 전성기를 만났다면 김성국 선수가 국내 보디빌딩 대회에만 멈추지 않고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훌륭한 유전자를 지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상을 만드는 데 협조를 해주셨던 김성국 선수님과 헬창티비의 안시현 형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트레인포 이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